캄보디아 프놈펜 도심에 스텅민쩌이라는 마을이 있었습니다. 그곳에는 마치 세상에 버림받은 듯한 사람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아이들은 노동 현장에 내몰리고 학교는 그들에게 너무 먼 곳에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소원을 주셨습니다. 그들을 구원하도록. 그렇게 이천일 년에 유치원이 시작되었습니다. 초등학교가 시작되었고 이천사 년에는 이 층짜리 석조 건물로 이전하였습니다. 그리고 건축헌금을 시작하였습니다. 오병이어 헌금통입니다. 이 통에 학생들도 부모들도 교사들도 적은 금액이지만 헌금을 드리기 시작했습니다. 여기에 한국교회의 사랑과 정성이 더해져 이천육 년 이 점 삼 헥타르의 학교 신축 부지가 마련되었습니다. 나무를 심고 땅을 가꾸며 우리는 그곳에 학교가 세워질 날을 기다렸습니다. 그러나 그날은 오지 않았고 우리는 또 한 건물을 빌려 중학교를 시작하였습니다. 그곳에서 또 이 년을 지냈습니다. 이천구 년 마당에 가건물을 지었습니다. 중학교 건물입니다. 그런데 이듬해 하나님께서 오영석 선교센터를 호산나 학교에 선물로 주셨습니다. 이천십 년에 이사를 했지만 교실은 여전히 부족하였습니다. 학생들은 예배당과 나무 밑에서 또는 복도에서 공부를 했습니다. 그래도 교실이 모자라 교대로 교실에 들어가 공부를 해야만 했습니다.
이천십이 년 사월 이일 하나님께서 채워주실 것을 믿고 기공 예배를 드렸습니다. 많은 분들이 교실 하나만큼의 헌금으로 동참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예산이 부족해 전체 건축을 제대로 진행하기는 힘든 상황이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 점 삼 헥타르의 부지를 매각하게 하셨습니다. 그렇게 아름다운 학교를 지을 수 있었고 오늘 준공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게 되었습니다. 학교 건물의 규모입니다. 이천십이 년 사월 이일 준공, 이천십사 년 일월 이십칠일 완공이지만 사실상 십 년을 기다린 일입니다. 유치원, 초등학교, 중고등학교의 수업 모습입니다. 우리는 이제 식당에서 밥을 먹고 미술실에서, 음악실에서 이렇게 수업을 합니다. 도서실에서 책을 읽고 컴퓨터실에서 아이티 박사의 꿈을 키웁니다. 이미 이루어진 태권도 국가대표의 꿈, 펜싱 선수의 꿈. 아직은 햇병아리지만 음악이 무엇인지 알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매일매일 성경을 쓰고 열심히 찬양하며 기도합니다. 열심히 공부하고 뛰어놀며 미래의 캄보디아를 만들어갑니다.
화이팅! 호산나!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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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호산나! 화이팅!
호산나! 호산나! 화이팅!
호산나! 호산나! 화이팅!